형님! 이거 봐, 아이정 짱 부자지요.
안녕하지요. <laughs> 부자네.
아이정 선물 주겠지요.
선물?
2번이랑 2번 중에 고르면 말해주겠지요.
3번.
그럼 안 줘.
<laughs> 2번, 2번, 2번.
<laughs> 2번? 아! 2번은 이거지요.
아,
1번은 뭐였는지 아는지요?
1번은 뭐였지요? <laughs>
<laughs>
아주 그냥 도박에 미쳐 있어가지고 그냥
가죠.
도박하러?
<laughs> 돈 없잖아.
방금 10만 원이 생긴 것 같은데?
<laughs> 착실하게 벌어야지요, 선생님. 아이정이 서버 1등 부자라고 했지요. 짱이지.
<laughs> 도둑,
아니지요. 야, 아이정 저기 우리 봤지요?
<laughs> 아, 정직하게 뭐,
보이는지요?
이거 밭이었지요?
응, 저기서 다 캔 거지요.
이게 밭이었구나.
응. <laughs> 안녕하신지요?
안녕하지요? 뭐하지요? 뭐하지요?
아무것도 안 하지요.
밭 하는 거 봤지요?
아니지요. 무슨 말이지요?
아니지요?
아니지요, 아니지요.
본 거 같은데?
아니지요?
다른 사람 집, 다른 사람 집 들어갔다 나온 거 같은데?
아니지요. 아니지요. 아니지요.
뒤에서 보고,
아니지요. 아니지요.
무섭지요?
<laughs> 저렇게 가는 거지요.
이야, 몇 층이지, 이거?
유충이지요, 유충. 하지 마라. 아! 야, 나 곡괭이 없지요, 선생님.
<laughs>
곡괭이 이거 갱이 없지요. 멍청아, 이거 어떡할 거지요?
이거? 냅두지요? <laughs>
몰라, 도망가야지.
알짱 내 머리 보이지요? 일단 내려가서 내 머리 보이지요? 양갈래?
그 뭐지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으아, 으아, 장 싫어, 장 싫어, 장 싫어.
안녕하세요.
그거 어디서 났지요?
이거 재민이 형이 줬지요?
어디서 나온 거지? 재민님 분은 맨날 어디서 나오는 거지요?
뽑은 거 같지요?
아, 그거 뽑기에 있는지요?
뽑기에 있는 거 같지요?
근데 선생님 오늘 방송했는지요?
응? 저요?
응.
오늘 방송 없지요?
왜지요?
원래 휴방이지요, 토요일은?
왜지요?
제 마음이죠?
아니지요. 그러면 안 되지요. 지금 야! <laughs>
<laughs>
지금 단장 버린 건지요? 아니, 단장이 아니고 단홍 버린 건지요?
다 너 어떻게 알았지요?
아!
<laughs>
<laughs> 선생님, 그래서 이제 뭐 할 거지요?
이제 도박? <laughs>
드래곤 잡았는지요?
드래곤 아직 안 잡았지요?
오늘 드래곤 미션 열리자마자 재민님이 바로 잡았지요?
아, 진짜?
<laughs> 바로 잡았지요, 진짜로?
어떻게 바로 잡았지?
선생님은 안 잡아? 선생님도 잡아야지요.
이미 한번 잡았으면 미션은 끝난 거 아니?
근데 또 한 명 더 있어.
오.
아!
도망가지요.
이리 와봐.
못 잡지요, 못 잡지요.
아! 아, 진짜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재밌지요, 재밌지요. 아. <laughs> 아, 미안하지요, 미안하지요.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laughs> 미안하지요, 미안하지요.
진짜 미워. 진짜 미워.
미안하지요.
선생님, 근데 그거 있지요. 선생님, 선생님은 이거 없지요?
나? 뭐?
콩 날개.
건날개?
응.
필요 없지요.
왜지요?
선생님은 양갈래 없지요? 안녕하세요. <laughs> 미안하지요.
<laughs> 다시, 다시.
폭죽이 있으면은 그냥 날 수 있지요.
근데 거기 선생님 집에 폭죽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지요.
우리 집에 폭죽이 있나?
폭죽 재료가 많다는 소식이 들었지요, 아이짱이?
우리 집에 폭죽이 있나?
응. 왜냐면 재민님 아까 폭죽이 노래하고 다녔지요?
폭죽 재료 없지요.
에? 재민이 다 썼나보지요? 선생님이 막내지요?
네? 팀에서?
응.
팀에서 제가 막내지요.
완전 아가지요?
아가지요. 하지만
뭐.
류는 이 세계에서 12,000살이지요.
아, 아닌데?
나보다 나이 어리지요?
아, 아니야.
몇 살이죠? 몇 살이죠? 사실 아까 방금 보고 있었지요.
성인운동이다.
1700살이었나?
<laughs> 아니, 총 722살이지요.
아, 뭐야, 나.
나보다 적네.
선생님, 근데 인간형은 애기잖아요.
하지만 그거는 사람 나이지.
그치만 지금 인간 세상에 있고 지금 인간 세상에도 어린 나이 응애고
저 하다사님.
아니지, 아니지.
응애고
아이짱이 그만
12,000살이지. 아니죠,
응애고 응애고 응애고
죽으래요.
아니죠, 아니지, 아니지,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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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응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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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고.
12,000살이지요. 나보다 나이 어리지요?
아, 힘들어. 다이아 가지십시오.
<laughs>
철 아까 다 팔았지. 없습니다.
더 이득 받지요.
<laughs>
신발 하나 깨지고 다이아 4개 얻었지요.
빨리 신발 만들지요. 어허. 신발 만들라고 준 거지요.
<laughs> 아, 이거 뽑으려고 100만원을 날렸지요?
근데 강치키만 4개 나왔지요.
<laughs> 아이짱 운이 안 좋지요.
응, 그런 거 같지요.
제가 한번 뽑으러 가볼까요?
기?
기.
기. 뽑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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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봐.
간다!
과연!
야!
아.
이게 뭐지?
아.
모자.
<laughs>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laughs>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리는데?
안녕하세요.
아, 그거 말고 멍청이야! 그거 말고 잘 어울리는데, 잘 어울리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근데 해볼까? 뿅. 아.
뭐 떴지요? 꽝?
아.
<laughs> 벌집 떴지요?
아. 똥.
아니, 똥이 똥이구나.
똥모자. 이름도 똥모자지요?
안 가지지요? 안 가지지요?
<laughs>
안 먹지요?
이거 선물로 줘야겠다. 이거 마릉님이나 돌멩이님 선물로 줘야지. <laughs>
아무도 안 가질 것 같지요?
응?
잉?
손님 저기로 가는데 왜 여기 있지요?
텔레포트 탔지요?
응? 그런 것도 있는지요?
Shift F.
어허, 총재. 해보지요.
뭘?
도박. <laughs> 어?
야추고?
이길 자신 있는지요?
아, 당연하지요. 5만원, 5만원 걸고 고. 5개 걸고.
아, 5개? 아, 5개 너무 적은데.
<laughs> 저한테 많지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가지요, 가지요. 어? 오, 이거 원래 자동문이었는지요?
이거 클릭하면 열리지요?
헉! 헉!
몰랐지요?
응, 뭐랬지요? 조잉. 레디. 아니, 진짜 짱고수란 말이지. 야따! 좀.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아, 각각? 기기기기? <laughs> 70점 차이지요.
<laughs> 야추 뜨고 졌어.
<laughs> 아니, 이겨지요.
<laughs> 야추 뜨고 졌어.
<laughs> 진짜.
<laughs>
송생님, 오늘부터 도박에 손 떼십시오. 송생님.
블랙잭 하러 가야겠다.
<laughs>